안녕하세요 여러분, 베령이에요. 자, 오늘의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까요? Go! 오늘은 스킨케어부터 시작을 해주겠습니다. 또 요즘 날씨가 이제 또 스멀스멀 더워지고 있어요. 우리 민감성이신 분들은 또 이런 날씨에 어떤 스킨케어 루틴을 해야 하나 또 찾을 때가 왔잖아요. 그죠? 토너는 더랩 바이블랑두 올리고 히알루론산 5000 토너 사용해줄게요. 이건 제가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히알루론산 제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저분자 히알루론산이라고 해서 저분자가 또 뭐냐면 이 히알루론산을 엄청 작게 조그맣게 짜짜짜짜짜짜짜 이렇게 쪼개가지고 엄청 작은 입자로 만들어서 피부 속에 깊숙이 흡수가 잘 되게 만든 진짜 작은 입자예요. 입자가 작으니까 그만큼 피부 속 깊숙이 흡수가 잘 되겠죠? 제형은 이렇게 흐르는 물 제형이고 끈적임이 없어서 산뜻하게 촥 흡수가 잘 되는데, 그래서 이거를 얼굴에 이렇게 바를 때 약간 세수하는 느낌이랑은 또 다르게 약간 미끌거리면서 쫀쫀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찹찹찹찹 해주면 흡수가 잘 되고, 그런 특유의 미끌거림이나 쫀쫀함이 뭐냐면 이 히알루론산 특유의 끈적임인데 그게 투명 보습막이 이렇게 싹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게 막 거슬리거나 막 그러지는 않고 굳이 요 이렇게 묽은 이 제형을 약간 물이랑은 다른 요 제형을 말로 설명을 하자면 그렇다는 거? <laughs> 이런 날씨에 너무 가볍거나 또 너무 무겁거나 하지 않고 진짜 딱 적당하게, 딱 적당한 그런 토너예요. 완전 데일리템. 제가 얼마 전에 이 토너만 바르고 급하게 빨래를 넌 적이 있어요. 근데 빨래도 그냥 스킨케어 다 하고 널어도 되는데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게 엄청 급하게 아 맞다 빨래 널어야지 하면서 빨래를 막 널었단 말이에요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요것만 딱 바르고 빨래를 널었는데도 속당김이 있거나 막 건조하지가 않더라고요. 일단 이거를 쓰고 피부가 막 뒤집어지거나 트러블이 올라오거나 이러지 않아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고, 이게 완전 데일리템 딱 적당한 그런 무난템이다 보니까 어떤 앰플이나 어떤 에센스 크림 이런 거랑 되게 잘 맞는 조합이에요. 그래서 스킨케어 첫 단계로 딱 쓰기 좋은 토너예요. 제가 작업실에는 조그만한 걸 가지고 있어가지고 쓰는 양이 별로 안 되는데 집에 있는 거는 완전 큰 대용량이라서 언니랑 같이 써가지고 벌써 반을 넘게 썼거든요. 그만큼 잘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앰플은 요거 발라줄게요. 어퓨의 마데카소사이드 앰플. 요거는 제가 어떻게 사용하게 됐냐면 보통 피부 진정, 수분 진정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여기에 1회 사용 직후 외부 자극 열에 의한 피부 진정, 인체 적응 시험 완료라고 써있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딱 이걸 쓸 당시에 아마 저번에도 그랬을 거예요. 아 진짜 피부가 요즘 너무 막 오락가락하고 얼굴에 열 엄청 많다고 이랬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딱 그때 피부 외부 자극 열? 열에 의한 피부 진정? 이렇게 딱 봐가지고 썼는데 오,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도 이렇게 토너랑 너무 잘 맞아서 아주 조합이 좋습니다. 그리고 크림은 똑같이 이거 사용해줄게요. <laughs> 이거 이제 진짜 거의 다 써가지고 진짜 완전 짜서 써야 돼. 이거는 넘버즈인의 리얼 세라마이드 보습크림입니다. 이것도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보통 세라마이드 보습크림이라는 게 약간 여름이나 더운 날씨에 쓰기에는 좀 무거운 감이 없지 않아 있다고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게 이게 잘 맞더라고요, 지금까지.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스킨케어 해줬어요. 진짜 쫀쫀하고 메이크업이 완전 착착 달라붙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쿠션은 이거 사용해줄게요. 뮤드 허그 쿠션 19호 상아. 또 저의 데일리 쿠션이 되어버린 <laughs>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쿠션이에요. 이렇게. 어우, 역시 스킨케어를 바로 하고 해서 그런지 엄청 착착착착 잘 먹어. 그래서 쿠션은 빠르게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이 밝은 컨실러 써서 콧대 조정을 한번 해줄게요. 이걸 안 하면 이제 심심해. <laughs> 아쉬워, 메이크업이. 이렇게 살짝. 그 다음에 쉐딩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코, 미간 쪽 콧대 잡아주고 밑에 부분 모아줄게요. 슉슉슉슉슉. 그리고 남은 양으로 그냥 쓱쓱쓱쓱 쓸어줄게요. 그 다음에 큰 브러쉬 사용해서 턱 쉐딩 해줄게요. 요즘 제가 고민이 있는데 리프팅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거든요. 그래서 올해 목표가 리프팅하기예요. <laughs> 올해 목표라고 하기 조금 그런데 왜냐면 너무 비싸니까 가격이 좀 많이 비싸가지고 올해 한번 리프팅을 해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그 다음에 눈썹도 한번 그려줘 볼게요. 눈썹은 클래식 그레이. 진짜 이게 롬앤 한올샤프 그 브로우가 요 가운데에 이런 퍼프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. 이걸로 하면 좀 더 자연스럽고 쉽게 눈썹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. 먼저 이렇게 아까 퍼프로 채워줬잖아요. 그 다음에 브로우 카라를 먼저 결을 살려주고 빈 곳이 보이는 부분에만 아주 살짝살짝 눈썹을 그려줘 보려고요. 좀 더 자연스럽게 완전 눈썹을 막 살려서 또렷하게 그리지 않고 싶어서 오늘 메이크업 약간 딱 이 옷을 딱 보면은 여러분 어때요? <laughs> 되게 청순하고 <laughs> 청순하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약간 청순하면서도 약간 몽환적인 그런 느낌으로 하고 싶어요. 되게 퓨어한 그런 느낌, 깨끗한 느낌 있죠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해줄게요, 먼저. 일단 제 눈썹 그대로 먼저 채워주고 브로카를 해줬죠. 그 다음에 이제 빈 곳에 눈꼬리 부분이랑 선도 그냥 거의 막 더 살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여기는 좀 살려줘야겠다. 여기는 너무 비대칭이라 이런 느낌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색조 메이크업을 할 건데 오늘 색조 메이크업 진짜 간단하게 하고 싶어요. 정말 간단하게. 그래서 일단 입술은 뭐 할지를 제가 정했거든요. 입술을 먼저 좀 파운데이션에 묻어있는 거를 살짝 덜어주고 오늘은 입술 먼저 발라보자. 이게 원래 제 입술이고 그 아까 쿠션으로 해줬던 거를 살짝 덜어냈어요. 내가 오늘 메이크업을 딱 생각났던 이유가 바로 요거야. 요 어뮤즈의 듀벨벳 틴트가 새로 나왔잖아요. 그래서 요걸 딱 색깔을 보는 순간 이 옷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저는 요걸 먼저 발라줘 볼게요. 듀벨벳 복숭아꽃. 진짜 완전 입술에 착색되듯이 약간 입술에 스며드는 그런 제형이거든요. 너무 신기해. 그냥 제 입술색이에요, 거의. 그죠? 여기 아래가 바른 쪽, 위에 안 바른 쪽. 정말 딱 적당하게 생기만 주는? 너무 신기해. 그래서 요거를 일단 이렇게 발라줍니다. 근데 이게 또 픽싱이 되면서 매트하게 바뀌거든요. 뽀송 매트. 근데 저처럼 입술 막 오버립하고 입술에 생기 빡 혈색 빡 이렇게 좋아하는 분들은 지금 나 막 계속 바르고 있어. 이게 발리는 건지 안 발리는 건지 모를 정도로 정말 발색이 진짜 연하게 묽게 돼요. 엄청 맑게. 이런 느낌. 거의 안 보이죠? 이렇게. 너무 신기하죠? 그 다음에 바로 요거예요. 듀벨벳의 히비스커스. 레이어링 해주면 또 너무 너무 예쁘겠죠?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. 거의 티가 안 나는데 입술 안쪽에만 살짝 좀 진하게 발라줄게요. 이런 느낌? 이렇게. 헉, 어때요 여러분? 저 지금 저 눈에 아무것도 안 했는데 헉, 너무 괜찮은데? 이런 느낌? 너무 괜찮죠? 입술에만 진짜 포인트가 딱 됐어 지금. 너무 깔끔하게. 너무 마음에 들어. 이거 제가 최근에 산 틴트들 중에 아주 정말 정말 잘 산 템. 너무너무 좋아요. 그럼 이제 여기에 맞게 메이크업을 한번 해봅시다. 아이 메이크업을. 뭘 하면 좋을까 싶었는데 일단 블러셔도 오늘 요거를 사용해줄 거거든요. 약간 되게 뭐라고 해야 돼 정말? <laughs> 붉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정말 너무 어렵다. 그래서 그냥 여기 있는 첫 번째, 두 번째 컬러를 이렇게 믹스를 할게요. 톡톡톡톡 섞어가지고. 오늘은 거꾸로 메이크업을 하네. 입술 먼저 하고 블러셔 먼저 하고. 여기를 이렇게 정말 약하게 한 듯 안 한 듯 하지만 적당히 발그레 하면서 혈색이 도는 그런 느낌. 얘는 중앙 위주로 해준 다음에 살짝 끝까지 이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너무 예뻐. 헉! 되게 발그레해지지 않았어요? 그다음에 코도 살짝 요즘에 이렇게 코에 하는 게 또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. 발그레한 그런 느낌? 어때요? 이제 그만해야겠다. <laughs> 놓을 수가 없어. 멈출 수가 없어. 너무 마음에 드는데? 그 다음에 그러면 요걸로도 한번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요? 정말 살짝만? 오늘은 약간 그러고 싶어, 뭔가. 느낌적인 느낌이야. 거의 첫 번째 컬러를 메인 위주로 가지고 너무 범위를 막 이렇게 넓게 1차 베이스 까는 것처럼 너무 넓게 안 하고 조금만 잡을게요. 영역을 아주 조금만. 약간 2차 음영 하듯이. 어? 오, 괜찮은데? 살짝만. 헉, 여러분, 너무 괜찮은데요? 너무 괜찮은데? 딱 내가 원했던 그런 느낌이야, 지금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있는 요 핑크 컬러 있죠? 요 핑크 컬러를 메인으로 쌍꺼풀 라인 안쪽에 조금 더 음영을 줄게요. 어머, 웬일이야. 거의 뭐 지금 <laughs> 혼자 자화자찬이야. 난리 나셨어요. 이런 느낌입니다.
살짝 언더까지 내려와 줍니다. 오늘은 이 애교살 그리는 그 부분까지 살짝 도톰하게 내려와 줄게요. 밑에까지 이렇게. 이렇게 밑에까지 살짝 불그스름하게 내려와 줬어요. 이렇게 하자. 이 컨실러 펜슬로 얘를 한번 다시 애교살을 잡아주고 이렇게 애교살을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했던 작업을 한 번 더 해주는 거죠. 오늘은 약간 애교살이 막 글리터가 있거나 펄 섀도우를 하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살짝 불그스럽게 차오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그 위에 그냥 요거를 한 번 더 해줄게요. 너무 마음에 든다. 이런 느낌. 정말 자연스럽게. 그리고 그 다음에 아까 썼던 쉐딩 사용해서 그림자는 또 잡아줘야지. 이런 느낌. 똑같이 작은 브러쉬로 똑같은 거 써가지고 삼각존에 한 번 더 정리해주자. 너무 띵 끊겨있으면 이상하니까. 오늘 아이라인 안 그려도 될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그래놓고 그리면 웃기겠지? <laughs> 일단 그럼 마스카라를 한번 해볼게요. 마스카라도 엄청 연하게 그냥 아, 속눈썹이 있구나 싶을 정도로 빗어주는 느낌으로 이 치카이치코 사용해서 정말 연하게 요렇게 진짜 약하게 이걸로 고정을 좀 해줘야겠죠, 그래도? 고정만 살짝. 언더 할까 하지 말까? 언더 안 하면 큰일 나는 병에 걸렸잖아요. <laughs> 언더도 진짜 약하게 그냥 빗어만 줄게요. 포기할 순 없을 것 같고 이 마스카라가 진짜 어플리케이터가 너무 얇다 보니까 요렇게 좀 연한 속눈썹을 연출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어때요, 여러분? 저 아이라인 그릴까요? 그리지 말까요? 뭔가 안 그리는 게 이렇게 딱 되게 수수한 그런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아이라인은 과감하게 패스를 하겠습니다. 언제 나의 마지막이 돼버렸어. 마지막 템. 마지막으로 항상 쓰는 필수템이 돼버린. 코끝 위주로만 이렇게 해줄게요. 너무 예쁘다. 그죠? 진짜 너무 너무너무. <laughs> 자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